현황 보시면, 근데 또 만만치 않게 또 우리 서대구의 박주희 지국장님께서 또 5건 정도 도프를 판매가 좀 되고 있고, 네. 그래서 아이캔두도 15개로 그렇게 많지 않으신데 또 좋은 성적 내셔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박주희입니다. 아이캔두 모수도 적고, 일단 10월 달에 원래 그 아이캔두 나오기 전에는 11월 달에 하면 스마트 빨간펜 재구독으로 업대를 하고 이렇게 매출을 상승을 많이 시켰었는데, 올해는 또 아이캔두가 나오는 바람에 10월 달에 먼저 이제 한 박스 들어가는 상황이었잖아요. 그래서 일단 아이캔두 초등 건수를 있는 고객은 무조건 100% 전환을 다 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10월달 기존 초등학교 돌리는 거 그 작업도 하면서 예비 초등을 같이 했는 것 같아요. 같이 하면서 기존 고객들은 무조건 빠져나가지 않게 방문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하면서 계속 그 메타버스나 이런 거에 대해서 노출을 많이 시켰어요. 엄마들한테 노출도 시키고 센터장님께서 주신 보조 자료나 이런 걸 가지고 엄마들한테 갑자기 왜 바꾸냐 뭐 이런 소리가 갑자기 나오지 않게 접근을 좀 빨리 해가지고 거부감이 좀 없게 만들어가지고 다행히 그래도 거의 한 분, 두 분 빼고는 다 돌렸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도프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다소개 추천이에요. 저는 도프는 하고 계신 도프 초창기에 팔았던 고객들이 다 유아 고객들이라서 저희 거를 하면서 뭐 English Egg나 튼튼 영어 같이 격려하는 고객들이 많은데, 그런 걸 하면서 저희 거를 매일매일 하니까 애들이 되게 빨리 늘어서 그 타사에서 하는 영어 대회에서 상을 받아낸 애들이 몇 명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고객들 상대로 해서 이제 소개 추천을 받으면 제가 뭐 상품권을 준다든지 요렇게 해서 전부 이제 걸어서 여기는 채용으로 다 이제 했는 케이스거든요. 그렇게 해서 엄마들 채용 서류 소개 나오면 바로바로 채용 서류를 받아가지고 자기 건 자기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맞춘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채용 소스는 다 지국장님께서 배양하시고 나오시는 겁니까?
네.
어, 그러면 주로 활동이 채용 소스를 만나러 다니는 활동이 많으신 거예요?
네, 그렇죠. 저는 일단 밑에 산하 지부장님들 지금 세 분 계시는데 한 분은 중국에서 오신 분이라서 그분은 다문화 쪽에 이제 그 모여 사시는 그 지역이 있거든요. 그쪽에 가서 주로 활동을 하면서 소비 추천을 받고, 그리고 두 분은 제 이제 기존 고객들 수업을 다 넘겨주면서 기존 고객들 관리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뭐 소비 추천이나 그런 거 이제 관리를 하고, 그리고 저는 신규나 개척이나 아니면 소개받아서 나오는 그 고객들의 바로 가서 상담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바로 채용 서류를 받을 수 있는 고객들은 제가 무조건 가서 바로 이제 채용 서류를 받는 케이스로 상담을 하고 있어요.
음,
4명 recruiting해서 4명 실동을 다 마쳤어요.
네.
네.
지금 저기 박주희 지국장님. 그럼 박주희 지국장님은 오늘부터 월요일까지는 어떤 방향을 가지고 갈 거야? 오늘부터?
그 채용 실동 하신 분이 자녀가 원더랜드 그 유치원을 다니는데 거기 또 주위 분들을 도프를 또 소개시켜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분들도 채용 서류를 받을까 싶어요.
소개시켜갖고 다시 또 recruiting으로 해야 한다.
네.
그러면은 뭐 내년에 올 하반기부터 내년까지는 완전 탄탄대로겠네. 네, 오케이. 이경은 또 끄떡끄떡 끝나. 네.